안녕하세요. 저는 EldoradoTV입니다. 예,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숫자 동상, 오늘은 6, 7, 8, 9를 만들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6은 여기다 자리를 잡고 이렇게 밑에 3칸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2칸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한 5칸, 2, 3, 4, 5, 5, 5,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올려줘요. 자, 요렇게 요 한 칸 부숴주고요. 한 칸 더 올려주는데 지금 해가 지고 있네요. 경찰서로 가가지고 잠부터 잡시다. 대핑크스 마스터님! 꿀꿀, 오늘은 이만 자도록 하자. 네. 슈슈슈슈슈슈슈슈 슈슈슈슈. 자, 그리고 나를 밝게 하는 명령어도 제가 찾아냈어요. 나는 이렇게 요렇게 설정해주면 시간을 1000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떴어요. 그게 시간 설정. 엔더맨! 엔더맨이다! 엔더맨! 엔더맨 잡아야 돼요. 엔더맨 물건 훔쳐가는 아주 무식한 녀석이거든요. 엔더맨 어딨어? 엔더맨! 엔더맨을 찾아야 돼요. 엔더맨 어디 있을까요? 엔더맨이 갑자기 쳐들어왔네요. 자, 일단은 한 칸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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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주면 6, 6 완성입니다. 6, 6. 자, 7도 만들 건데 7은 이쪽에다가 만들 거예요. 이쪽에다가 3칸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한 3칸 정도 올려요. 한 5칸. 2, 3, 4, 5. 요렇게 하고 한 칸을 내려줘요. 한 칸을 내려주면 7도 완성! 자, 이제 8을 만들 건데 8은 거의 엄청 쉬워요. 8은 여기다가 여기 3칸, 3칸 또 이렇게 요렇게, 어차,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여기랑 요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요렇게 또 꺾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아까 밑에랑 똑같이 해주면 돼요. 어떻게 해주면 되냐? 먼저 요렇게 몇 칸이죠? 여기가 2칸이죠? 이렇게 또 올려주고, 어쩌 헤헤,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하면 8도 완성! 자, 그 다음에 마지막 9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9는 어디다 만들까요? 9는 여기 이렇게 요렇게, 아유, 아유. 자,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해주고 두 칸 더 올려주고요. 그리고 요렇게 또 세 칸 더 이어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이제 여기만 이어주면 9도 완성! 숫자 동상 다 만들었습니다. 0부터 9까지 다 만들었어요. 이제 오, 다 만들었어요. 오, 신기해요. 0부터 저기 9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버려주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병원을 만들어 볼 건데 어떤 병원이냐? 바로 뭐냐면요. 일단 이거 버려주고요. 바로 크리퍼 병원! 크리퍼 병원을 만들 건데 제가 다 준비해놨죠. 일단은 참나무 판자로 어떤 것을 쉽게 찾으려면은 참나무와 표지판, 잘못했어요. 표지판으로 이제 이걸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것이냐? 일단은 여기 옆에 일단은 먼저 이거를 4칸 이렇게 쌓아주고 표지판으로 크리퍼 병원 만들기 이렇게 치면은 딱 이렇게. 오, 이거 엄청나죠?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니, 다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건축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제 시즌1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이제 건축이 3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랑 다음 시간에는 일단은 이것도 싸주고요. 요렇게 싸주고 뭘 만들까요? 데핑크스 마스터의 새집 하고 이렇게 딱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다다다음 시간까지 쓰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놓고요. 자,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즌1이 끝나면 이제 시즌2로 넘어가기 때문에 시즌1 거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드립니다. 안녕! 뿅.